인생은 리허설이 아니다. 삶은 연습의 무대가 아니라 매 순간이 실전이다. 망설임 속에서는 어떤 기회도 잡을 수 없다. 실수할지라도 단호히 결정하고 앞으로 나아가야만 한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네, 여러분. 밥 프록터, 나폴레옹 힐, 데일 카네기, 그리고 일론 머스크, 제프 베이조스, 워렌 버핏까지 세계를 뒤흔든 거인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저와도 인연이 깊은 제임스 알렌의 책을 읽고 그가 말한 부의 법칙, 성공 법칙을 그대로 실천했다는 건데요. 무엇보다 놀라운 건요, 이 불변의 원칙이 이천이십오 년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정말 송두리째 바꾸고 있다는 사실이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요, 제임스 알렌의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는 부의 법칙, 이 책 속에 담겨있는 인사이트를 가져와서요, 제임스 알렌의 시선에 저의 생각까지 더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보고 싶은 부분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랄프 왈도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다. 기둥이 약하면 집이 흔들리듯 의지가 약하면 삶도 흔들린다. 그렇다. 사람을 사람답게 만들고 삶의 방향을 뒤흔드는 힘은 오직 의지력에 달려있다. 결심은 누구나 한다. 하지만 진정한 의지력은 다르다. 충분히 무너질 수 있는 순간에도 다시 일어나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근육이며 끝을 보기 전까지 물러서지 않게 하는 숨은 불씨다. 그래서 위대한 사람과 평범한 사람의 차이는 특별한 재능이나 운에 있지 않다. 그 차이는 바로 끝까지 밀어붙이는 힘에 있다. 토머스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천 번이 넘는 실패를 했다는 이야기는 유명하다. 사람들은 물었다. 도대체 그 수많은 실패를 어떻게 견뎠습니까? 그는 이렇게 말했다. 저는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다만 작동하지 않는 방법 천 가지를 찾았을 뿐이죠. 그는 불꽃이 꺼져가는 순간에도 남은 잿불을 모아 다시 불을 일으킨 사람이다. 이것이 바로 재능보다 무서운 의지의 힘이다. 좋은 생각 역시 누구나 할 수 있다. 건강해지고 싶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다. 내 사업을 하고 싶다. 대부분의 사람은 무언가를 시작할 때 눈이 반짝인다. 그 순간만큼은 불꽃처럼 강렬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불꽃은 점점 약해지고 그 자리에서 멈춰서게 된다. 결국 인생의 승부는 시작이 아니라 꺼져가는 그 순간에 갈린다. 그리고 다시 불을 일으키는 힘이 진짜 승자의 조건이다.
그렇다면 꺼져가는 불꽃을 어떻게 다시 살릴 수 있을까? 그 해답은 습관화된 의지에 있다. 여기서 말하는 의지는 순간의 열정이나 감정에 휘둘리는 단기적인 불씨가 아니다. 매일 조금씩, 그러나 꾸준하게 쌓아 올려서 쉽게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토대를 만드는 힘을 말한다. 다시 말해, 한번 불타올랐다가 금세 식어버리는 감정적 에너지가 아니라 언제든 다시 불을 붙일 수 있는 연료를 비축해두는 것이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은 거창한 목표를 세우곤 한다. 내년에는 책 백 권을 읽겠다. 한 달 안에 일억 원을 모으겠다. 하지만 이런 계획은 열정이 식으면 쉽게 무너진다. 그리고 목표가 빨리 이루어지지 않으면 스스로를 의심하고 자존감마저 무너져 버린다. 반면 진짜 강한 의지는 아주 작은 성공을 반복해서 쌓는 그 과정 속에서 만들어진다. 매일 삼십 분 책 읽기, 하루 만보 걷기, 매일 수입의 십 퍼센트 저축하기. 겉보기엔 사소해 보이지만 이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당신 스스로 이렇게 믿게 된다. 나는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다. 이 믿음이야말로 위기의 순간에도 다시 일어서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다. 무엇보다 성공은 습관이기 때문에 평소엔 사슬의 무게를 느끼지 못한다. 하지만 그것을 끊으려 할 때 이미 습관이 당신을 지배하고 있음을 알게 된다. 나는 종종 높은 학력을 가졌음에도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어리석은 결정을 내리는 사람들을 본다. 화려한 학위와 스펙을 갖추고도 정작 삶의 갈림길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사람들이 많다. 왜 그럴까? 그 이유는 명확하다. 그들이 가진 지식의 양은 많을지 몰라도 그 지식을 현실 속에서 현명하게 적용하는 능력이 없기 때문이다. 아무리 훌륭한 원석이라도 모양을 다듬고 빛을 받을 수 있게 세공하지 않으면 그저 길가에 굴러다니는 돌과 다를 바 없다. 지식 역시 마찬가지다. 책 속의 문장과 머릿속의 정보는 행동과 결합될 때만 빛을 발한다. 현명한 사고, 상황을 읽는 통찰, 변화에 맞춰 유연하게 쓰는 힘이 없다면 그 지식은 그저 머릿속에 쌓인 데이터에 불과할 뿐이다. 그리고 최고의 지혜에 이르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법을 먼저 배워야 한다. 그 핵심은 바로 절제다. 절제는 단순히 억지로 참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를 외부에서 찾으려고 한다. 남을 탓하고 사회를 탓하고 자신의 운명을 원망한다. 하지만 삶에서 고통이라 부르는 대부분의 것들의 그 뿌리를 깊이 들여다보면 절제하지 못한 욕망이 자리하고 있다. 돈을 벌겠다고 무리하게 빚을 지고 한탕을 노린 사람은 결국 파산한다. 인간관계에서 분노를 참지 못하고 내뱉은 그 한마디가 평생의 기회를 앗아가기도 한다. 건강 또한 절제의 문제다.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움직이지 않으면 당장은 달콤할지 몰라도 결국 병원 침대에서 쓰라린 대가를 치르게 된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다. 절제는 모든 덕의 근본이다. 실제로 부와 성공을 얻은 사람들의 공통점도 바로 이 절제에 있다. 그들은 하고 싶은 것을 다 하지 않는다. 대신 진짜 중요한 것에 자신의 에너지와 자원을 집중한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 절제를 억압으로 착각한다는 데 있다. 하지만 절제는 오히려 자유다. 소비를 절제하는 사람은 빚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 분노를 절제하는 사람은 감정의 노예가 되지 않는다. 쾌락을 절제하는 사람은 건강과 활력을 오래 누린다. 그렇다. 스스로를 절제하는 순간 인생의 방향은 또렷해진다. 목표가 선명해지고 길이 보인다. 기억하라. 절제 없는 성공은 없다. 세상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밀하게 짜여 있다. 별 하나, 물방울 하나, 바람 한 줄기까지도 모두 자기 자리를 알고 움직인다. 만약 이 질서가 무너진다면 세상은 즉시 붕괴될 것이다. 인간 사회도 똑같다. 혼란 속에서 번영할 수 있는 공동체는 없다. 질서 없는 기업은 오래가지 못한다. 체계 없는 삶은 결코 성공할 수 없다. 성공하는 사람 역시 우연히 성공하지 않는다. 우선순위를 세우고 그 우선순위에 맞춰 일을 처리한다. 이것이 바로 성공을 위한 보이지 않는 질서의 습관이다. 실패는 언제나 사소한 것에서 시작된다. 중요한 회의에 자료를 챙기지 못해 허둥대는 나를 떠올려보자. 그 순간 집중력은 산산조각나고 짜증까지 몰려온다. 결국 가장 중요한 일에 에너지를 쓰지 못하게 된다. 이렇게 혼란은 소리 없이 당신의 에너지를 갉아먹는다. 책상 위에 아무렇게나 쌓여있는 서류, 끊임없이 울리는 핸드폰 알림, 우선순위 없이 시작되는 하루 일정. 겉보기엔 사소해 보이지만 이 작은 혼란들이 모여 하루의 에너지를 빼앗고 결국 당신을 지치게 만든다. 삶이 복잡하고 어지러운 혼란에 발목 잡히면 정작 중요한 것들을 향해 막 나아갈 수가 없다. 돈의 흐름도 마찬가지다. 재정을 관리하지 못하면 돈은 조용히 끊임없이 새어나간다. 월급을 아무리 많이 받는다 해도 지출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지 못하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 부자여서 돈을 관리한 게 아니라 돈이 적을 때부터 관리했기 때문에 부자가 된 것이다. 공장에서 하루 열 시간을 일하던 젊은 노동자들이 있었다. 그들 중 대부분은 일이 끝나면 술집으로 발길을 돌려 그날의 임금을 탕진했다. 그러나 어떤 노동자들은 적은 임금일지라도 한 푼, 두 푼 모았다. 몇 년 후 그들의 삶은 극명하게 달라졌다. 임금을 탕진했던 노동자들은 여전히 공장에서 고된 노동을 해야 했지만 저축했던 노동자들은 자신의 가게를 열어 상인이 되었다. 질서 있는 돈 관리 습관이 삶을 선택할 수 있게 만든 것이다.
하지만 나는 반대의 사례도 숱하게 목격했다. 산업혁명 시절 광산에서 큰 돈을 번 노동자들이 있었다. 어떤 이는 투기로 단기간에 막대한 재산을 만들기도 했다. 그러나 그들 중 상당수는 불과 몇 해 만에 빈털터리가 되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질서 없이 돈을 흥청망청 썼고 재정관리의 개념조차 없었기 때문이다. 벤저민 프랭클린은 말했다. 작은 지출을 조심하라. 작은 구멍이 큰 배를 가라앉힌다. 이 말은 단순한 충고가 아니라 인생의 원칙이다. 당신의 돈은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 혹시 당신의 하루가 혼란 속에서 사라지고 있지는 않은가? 살면서 꼭 한 번은 랄프 왈도 에머슨의 자기 신뢰를 읽어보기를 권한다. 인간 안에 숨어있는 두 가지 문제, 즉 자기 비하 그리고 자만을 정확히 꿰뚫어 보기 때문이다. 자기 비하에 빠진 사람은 늘 움츠러들며 스스로를 비굴하게 만든다. 반대로 자만에 사로잡힌 사람은 실제보다 더 크게 보이려 애쓰다가 오히려 자신을 무너뜨린다. 두 태도 모두 자기 자신을 배신하는 길일 뿐이다. 어떤 이는 질문을 받으면 모르는 걸 아는 척한다. 그러나 조금만 깊이 있게 대화를 이어가다 보면 무지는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고 거짓은 오래가지 못한다. 차라리 모른다고 말하는 사람이 훨씬 강하다. 그 정직함 속에 배움의 문이 열려 있기 때문이다. 내면이 약한 사람일수록 오히려 더 고집을 부리고 무엇이든 다 아는 척하며 배우려 하지 않는다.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다. 당신 스스로를 믿어라. 모든 사람의 심장은 그 믿음에 따라 박동한다. 실제로 자기 신뢰가 없는 사람은 작은 비판에도 금세 상처받고 움츠러든다. 결국 남에게 휘둘리는 삶을 반복하게 된다. 그러나 진짜 자기 신뢰는 단단한 갑옷과 같다. 타인의 비웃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날선 조롱에도 쉽게 상처받지 않는다. 세상은 끊임없이 그걸 네가 어떻게 해 라고 말하지만 자기 신뢰가 있는 사람은 이런 목소리를 뛰어넘는다. 세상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기 뜻대로 살아간다. 결국 사람들은 그런 사람을 주목하고 존경하며 따르게 된다. 자기 신뢰는 개인의 성공만이 아니라 리더십의 근본이기도 하다. 조직을 이끄는 지도자에게도, 자녀를 키우는 부모에게도, 공동체 속의 구성원에게도 반드시 필요하다. 나는 자기 신뢰의 핵심을 네 가지로 정리한다. 첫 번째, 결단력. 망설이지 않고 결정하는 힘. 인생은 리허설이 아니다. 삶은 연습의 무대가 아니라 매 순간이 실전이다. 망설임 속에서는 어떤 기회도 잡을 수 없다. 실수할지라도 단호히 결정하고 앞으로 나아가야만 한다. 결단하는 순간 삶은 속도를 얻고 기회는 당신의 편이 되기 때문이다.
두 번째, 확고부동, 흔들리지 않는 원칙. 이건 고집이 아니다. 원칙에 대한 신뢰다. 유혹 앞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반드시 지켜야 할 기준이 있을 때 비로소 당신은 길을 잃지 않게 된다. 세 번째, 위엄. 존재만으로도 드러나는 신뢰. 위엄은 굳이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느껴진다. 그것은 앞서 이야기했던 절제와 자기 통제에서 비롯되는 내적인 힘이기 때문이다. 이런 사람은 존재 자체로 신뢰를 얻는다. 네 번째, 독립성. 스스로의 삶을 책임지는 자유. 많은 사람들은 아무도 간섭하지 않는 상태를 자유라고 착각하지만 그건 방종일 뿐이다. 진짜 자유는 스스로 선택하고 그 결과에 책임질 때 주어진다. 자립 없는 자유는 없고 자기 신뢰 없는 독립성도 없다. 그렇다. 자기 신뢰는 이런 것이다. 결단력으로 길을 선택하고 확고부동한 원칙으로 흔들리지 않으며 위엄으로 신뢰를 얻고 독립성으로 내 자유를 지켜낼 때 당신의 삶은 더 이상 다른 사람 그림자에 의존하지 않게 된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이미 부와 성공 문 앞에 서 있게 된다. 그러나 거기에서 멈춰서는 안 된다. 진정한 부와 성공은 문 앞에서 서성이는 자가 아니라 과감하게 문을 열고 들어가는 자의 것이다. 세상은 끊임없이 당신을 흔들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들지라도 자기 신뢰로 무장할 때 그 문을 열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돈과 명품, 화려한 집에서 성공을 찾는다. 그러나 그것들은 성공의 결과일 뿐 절대 본질은 아니다. 결과만 쫓는 사람은 잠시 화려해 보일 수는 있어도 오래가지 못한다. 진짜 성공은 언제나 내면에서 시작된다. 삶을 바라보는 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그리고 자신을 믿는 힘에서 비롯된다. 겉으로 보이는 성취는 결국 내면이라는 토양에서 자라난 열매일 뿐이다. 천재적인 작가가 되고 싶은가? 그렇다면 단순히 원고를 많이 쓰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더 중요한 건 내면의 깊이와 창조적인 감각을 키우는 것이다. 톨스토이는 하루에 단 세 줄을 쓰더라도 그것을 온전히 사유한 끝에 써내려갔다. 하루하루 쌓아온 독서와 사유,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통찰이 없으면 글은 금세 바닥을 드러내고 만다. 허나 내적 토대가 마련되면 좋은 작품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돈도 마찬가지다. 부동산을 사들이고 주식을 사고 거창한 사업을 시작한다고 해서 성공이라 말할 수 없다. 성공이란 내가 원하는 삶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사는 것이기에 그렇다. 그 모든 결과가 오래 지속되려면 반드시 내면의 그릇이 먼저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
내적 준비 없이 단순히 돈만 쫓으면 결국 불안과 탐욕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다. 내가 만난 수많은 부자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다. 그들은 따뜻했고 관대했고 늘 기분 좋게 웃을 줄 아는 사람들이었다. 불안해하지 않았고 늘 여유가 있었다. 왜냐하면 그들은 돈이 자신을 정의하지 않는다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반면 돈은 많지만 늘 초조하고 만족하지 못한 부자들도 있었다. 그들은 내면의 기쁨을 키우지 못한 채 돈만 움켜쥐고 살았기 때문이다. 겉모습은 화려했지만 그 내면은 늘 불안과 공허로 가득했다. 하지만 진짜 성공은 다르다. 한순간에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반복과 실패, 그리고 인내가 숨어 있다. 이렇게 진짜 성공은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이루어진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말아라. 비교하며 불안해하지도 말아라. 오늘 당신이 쌓아 올리는 그 벽돌 한 장이 보잘것없어 보여도 언젠가 당신만의 성이 되어줄 것이다. 성공을 원하는가? 부자가 되고 싶은가? 원하는 삶을 살고 싶은가? 부자는 돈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돈을 다룰 줄 아는 사람이다. 성공한 사람은 기회를 잡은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사람이다. 그리고 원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타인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기 길을 선택한 사람이다. 오늘 하루 이것만 기억하라. 바다는 준비 없는 자에겐 두려움이지만 준비된 자에겐 무한히 열려있는 항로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